네, 안녕하세요. 지금 비가 옵니다. 비가 오는데요. 란타나 꽃이 정말 많이 피었네요. 지금, 지금 현재 구월 오늘이 십이일인가 그렇네요. 그래서 제가 비 오는 날인데, 어, 비 오는 날 삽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너무 간단한 삽목입니다. 얘들은 거의 이 주일이면, 어, 저기가 나오거든요. 뿌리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지금 아주 지금 왕성하게 꽃이 피고 있는 중이에요. 어. 얘가 칠변화라고도 해요. 어, 꽃이 피면서 색깔이 일곱 번, 일곱 가지 색으로 변한다고 하거든요. 이게, 음, 이렇게 지금 같은 그 나무 한 종류예요. 근데 꽃이 이렇게 분홍색도 나오고요. 이렇게 분홍색, 노란색, 어, 이렇게 여기 완전히 노란 빛깔이 나는 거. 이렇게, 어, 시작되면서는 이렇게, 음, 오렌지색도 나죠. 이렇게 일곱 가지 색깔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걸 칠변화라고 해요. 근데 이제 삽목이 너무너무 잘 돼요. 제가 한번 삽목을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삽목을 제가 몇 개만 잘라서 해볼게요. 음, 지금, 어, 거의 뭐 꽃대가 올라와 있어요. 자, 제가 다섯 개만 해볼게요. 어, 자, 음. 자, 일단은 제가, 음, 다섯 개가 아니라 일단 세 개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음, 보시, 보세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세 개를, 음, 이렇게 세 개. 자, 세 개가 아니라 다섯 개를 해볼게요. 어, 자. 네, 제가 다섯 개를 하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꽃이 그 마디마디마다에 다 이렇게 꽃이, 음, 이렇게 피려고 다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얘가 그 여름 유월부터요. 아, 거의 봄부터 십일월까지 꽃을 얘가 피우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한번 어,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하나하나 이걸 다 따주면 좋은데요. 제가 지금 손이, 제가 카메라 잡은 손과 카메라 잡은 손과, 자, 여기다 살짝 꽂아 놓고 할게요.
자, 자, 제가 이렇게 살짝 꽂았습니다. 제가 하나는 카메라를 잡았고요. 자, 자, 한 손은 제가 가위를 들고 있습니다. 어, 삽목을 하실 때는요, 가능하면은 그, 어, 잎을 좀 줄여주는 게 좋습니다. 얘들이, 어, 뿌리가 나기까지, 어, 수분 유지, 어, 수분 유지하면서 영양이 그 뿌리로, 어, 어, 뿌리를 내리는데 좀 이렇게 그 충분한, 예, 그, 어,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어, 가능하면 자, 잎은 좀 따줍니다. 얘가 정말 아무렇게나 잎을 따주셔도, 음, 금방, 자, 금방, 자, 금방 뿌리가 납니다. 이주일, 일주일 후에는, 일주일 후에도 얘가 생생하니 살아있고요. 이주일 후면은 바로 그 뿌리가 나서 한, 한 달이면은 거의 다음 그 가지가 좀 자라서, 어, 한 그루에 란타나가 된다고 할 만큼 얘들이 번식력이 좋아요. 자, 제가 지금 단계에서는 자, 이파리를 거의 따줄 거예요. 위에 이파리 한두 개 정도만 남기고 따버릴 겁니다. 자, 자, 이렇게 제가 다섯 개를 했죠? 지금 임시로 꽂아 놨는데요. 꽂을 때는 조금 깊게, 깊게 꽂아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자, 그 대나무 꼬지로 구멍을 낸 다음에 자, 이렇게 꽂아 줄 거예요. 이렇게. 오늘 비가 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밖에다가 음, 그냥 놔두면 어, 물을 안 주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이렇게 하루 종일 비를 맞추고 나면은 어, 다음부터는 거의 얘들이 음, 그 잘 시들지 않을 겁니다. 어, 제가 이거를 다른 데 놓을 거 아니고요. 바로 화분 밑에 그늘로 넣어 놓을 거예요. 화분 밑에 그늘. 음, 자, 이 상태. 자, 이렇게 넣어 놓을 겁니다. 이렇게 삽목이 되었네요. 이러시면은 이제 그, 어, 이렇게 그늘에 햇볕이 들지 않게 이 주일만 놔두시면 얘들이 뿌리를 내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란타나 삽목을 너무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비가 오는데 한번 해보셔도 좋아요. 네, 란타나 삽목을 하면서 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흙을 무슨 흙을 쓰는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흙은 저기 뭐야, 어, 간단하게 요 부엽토, 어, 부엽토 들어간 일반 흙에다가 요 나무가 좀 약간 그 썩은 부엽토, 부엽토를 넣었어요. 부엽토 넣어서 이렇게 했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 이 부엽토에다가 그냥 꽂는 겁니다. 네, 달리 그 뭐야 그 <clears throat> 삽목판, 아주 얕은 삽목판에다가 그 삽목을 하는 것 외에는 이렇게 화분에다가 좀 깊고 크게 할 때는요, 그렇게 흙도 그렇게 많이 뭐 그 정제된 흙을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하셔도 거의 많은 그 삽목들이 거의 삽목이 됩니다. 어, 흙이 그 말씀하시는 뭐 정제된 뭐 그 상토나 뭐 적토나 뭐 있잖아요. 그런 것들 안 쓰셔도 되거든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다 했잖아요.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도 삽목이 엄청 잘 됩니다. 요요. 음, 요 일반 그 부엽토, 음, 부엽토도 살짝 삽목을 한 겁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난 이후에 그 십일월이 넘어서 십이월이 되면은 관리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어, 얘는 완전히 그 추운, 아주 추운 그 밖에서는 월동이 안 돼요. 그 거의 잘라버리고 그 말 그대로 좀 도톰한 대만 남겨도 봄 되면은 다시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거든요. 그러니까는요, 어, 한 십이월쯤 되면은 실내로 들여 놓으셔도 되고요. 비닐하우스 같은 데로 들어 놓으셔도 돼요. 어, 완전히, 음, 어, 밖에서 뭐 영하 십삼 도 이상 뭐 이렇게 넘어가는 데 내놓으시면은 뿌리가 얼 수 있고요. 어, 그 외에는 굉장히 잘 삽니다. 관리는, 어, 중부지방 이상에서는 어쨌든 그 겨울에는 어, 좀 실내 집안으로 좀 들이시면 좋습니다. 어, 들이실 때는요, 이 무성한 잎을 다 잘라버리세요. 잘라버리고 대만 한, 한 두 뼘이나 세 뼘 정도 되게 남기셔가지고 큰 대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잘라주셔도 돼요. 그래도 이렇게 무성하게 올라옵니다. 네, 이렇게 란타나 그 오늘 삽목을 하면서, 어, 겨울 관리 방법도 사실은 말씀을 드렸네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란타나, 어, 보세요. 칠변화 맞죠? 분홍색, 어, 분홍색, 앤드 노랑색, 그, 요요요, 어, 주황색, 노랑색. 어쨌든 이 꽃의 그, 저기, 저, 본 이름은 란타나지만 얘 이름은 칠변화라고도 한답니다. 네, 감사합니다.